사건과 이슈가 있는 곳이면 전라북도 열네 개 시군 어디든 찾아가는 본격 시사 프로그램 탐사기획 일사천리 이충훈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더 이상 이 전라북도도 안전지대가 아니죠.
네, 맞습니다. 최근 확진 환자가 급증하면서 병상 부족의 목소리도 높은데요.
네.
지난 일 차 때에는 전라북도에서 다른 지역의 중증 환자들을 수용했다면
음, 그렇죠.
네.
이번에는 동시다발적으로 또 전국적으로 유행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마저도 어려울 것 같다는 예측입니다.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을 보면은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이런 말이 절로 나옵니다.
어허. 왜요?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까지 지금 터지고 있는데 의사들 사이에서는 파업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뭐 물론 코로나 진료에는 차질이 없게 진행을 하겠다. 뭐 이렇게 말은 하지만은 참 상황이 많이 어렵잖아요. 이런 상황인 만큼 좀 신중하게 움직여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각자 전해주시죠.
네, 저부터 전해드리면은요. 팔월 초에 전북에 정말 역대급 장마, 역대급 폭우가 내렸잖아요.
아, 정말 많이 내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때부터 이제 한 이십 일, 이십여일 정도가 아, 지났는데 그 폭우가 지난 후 남아있는 사람들의 삶은 어떻게 변해 있을지 이슈 후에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네.
네. 네, 도내 한 노동단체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 침해 조사에 나섰습니다. 특히 외부와의 접촉이 차단된 섬 지역 노동자들의 인권 침해가 상당했는데요. 관련한 내용 추적 사건 너머에서 독점 취재했습니다.
전북 해역의 안전과 환경 보호를 위해 고군분투 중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군산해양경찰서 사람들인데요. 휴먼스토리 현장인에서는 도내 앞바다를 지키는 파수꾼, 군산해양경찰의 하루를 들여다보겠습니다. 탐사기획 일사천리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추적 사건 너머 이 시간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제작진이 군산 개야도에 직접 머물면서 그 섬에서 일하는 이주 노동자들의 인권 침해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었는지 지금 확인하시죠. 제작진이 제보를 받고 찾아간 곳은 익산 노동자의 집. 그곳에서 만난 익산 노동의 집 관계자는 섬 지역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한 인권 침해가 심각하다고 말했습니다.
근로계약서상에 있는 근무 시간보다 월등히 많은 근무 시간을 실제로 일을 하고 있으면 실제 일하는 근무 시간과 관계없이 그냥 계약서상에 적혀져 있는 근무 시간에 상응하는 임금만 지급되고 있었던 부분이 첫 번째 있었고요.
아,
표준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 근로시간과 장소, 급여와 지급 방식 등을 상세히 담지만 잘 지켜지지 않는다는 것. 임금 체불 문제 역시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말합니다.
고질적인 문제예요.
섬에 있다 보니까 뭐 금융기관을 이용하기 힘들어서 지급을 매월 지급하는 것보다 당사자하고 합의해서 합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지급한다라든지 어떤 수확철에 한 번에 이렇게 목돈이 생겼을 때 그때 지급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
삼 개월에 한 번씩? 노동자들은 정말 불안하죠.
실제 제작진이 확인한 어느 외국인 노동자의 임금 통장.
그렇죠.
임금이 작년 삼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십오 개월 동안 단 한 차례도 입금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이고, 십오 개월 동안이요.
어, 합법적인 노동자들이기 때문에 근로계약서 보면 대부분 최소한 월 이 회 휴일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현장에서는 뭐 설, 추석 일 년에 두 번조차도 제대로 쉬는 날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최소 매월 삼 일간의 휴일을 보장받도록 계약을 하는 외국인 노동자들. 하지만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 개인적 업무를 위해 섬 밖으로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점을 지적하는 시민단체 관계자.
노동자의 권리를 전혀 지킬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고용허가제라는 그 제도 하에서는 그 근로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업종의 그 일에 관해서만 딱 일을 하게 되어 있는데, 양식장 일을 안 할 때는 뭐 어선을 타기도 하고 사장님 뒤에 텃밭 일도 한다 그러고, 아니면 뭐 그냥 뭐 집 수리하는 일도 한다든지 뭐든지 일을 만들어서 일을 주게 되는.
아.
야,
외국인 노동자들은 표준 근로계약서에 명시된 사업장이나 해당 업종의 일만 하도록 돼 있지만 이마저도 지켜지지 않는다는 것. 베트남 출신의 노동자가 직접 작성한 글입니다. 쉬는 날도 없이 계약 시간보다 오래 일하는 등 그가 지적한 문제점은 크게 네 가지였습니다.
음, 망신이에요, 이런 거.
제작진은 도내 어업 분야에서는 가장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근무하고 있다는 섬을 찾아 이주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군산시 옥도면 개야도. 약 오백여 명의 주민이 살고 있는 개야도는 군산에서 서북쪽으로 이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옥도면에서는 가장 큰 섬으로 어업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섬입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을 만나기 위해 섬을 둘러본 제작진. 제작진의 취재 당시 금어기였던 관계로 대다수의 선박들이 정박된 상태였습니다.
음.
대신 금어기가 풀린 뒤 곧 시작될 꽃게잡이와 김 양식 등을 위해서 그물을 손질하는 등 쉴 새 없이 작업을 하고 있던 외국인 노동자들.
어디 어디 나라에서 오셨어요?
베트남 나라.
베트남,
네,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인도네시아.
네, 동티모르.
아, 동티모르? 여기 얼마나 살았어요? Two, two year.
두면 일 년 동안에 어, 형님 삼 년.
삼 년.
올 칠월 말 기준 군산의 섬에 등록된 외국인 노동자는 총 이백오십이 명. 그중 가장 많은 백삼십일 명의 외국인 노동자가 일하고 있는 개화도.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동티모르 등의 국가에서 온 외국인 노동자들. 이들의 대부분은 국내 노동자와 동등하게 대우해주겠다는 제도, 고용 허가제를 통해 합법적으로 입국한 노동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처해 있는 노동 환경의 현실은 어떤 모습일까?
힘들진 않아요? 일 안 힘들어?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 조금 힘들어요. 아, 조금 힘들어?
그래도 밝은 모습인데요.
한낮 찌는 듯한 더운 날씨에도 선풍기와 같은 최소한의 냉방장치도 없이 땡볕 아래에서 작업을 하는 이주 노동자들. 또 표준 근로계약서에 명시된 조업이나 양식 같은 주된 업무를 하지 않을 때도 휴식 시간을 보장받는 것 대신 선박 수리와 건조, 그물 정리와 같은 잔업을 이어가야만 합니다.
휴식 시간이 없는 거예요.
늦은 저녁 시간, 삼삼오오 거리에 모여있는 외국인 노동자들. 일이 끝난 후 같은 처지의 노동자들끼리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이들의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오늘 몇 시간 일했어요?
열 시간.
열 시간?
Average twelve hours.
twelve hours?
Yes.
새벽 까지부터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하루 열두 시간 이상 근무했다는 외국인 노동자. 휴일이 없다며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홀리데이 없어요.
아, 쉬는 날이 없어요?
네, 쉬, 쉬.
You will 조금 쉬어요? 없어요. Only eat and then work again. All time work. Just fishing, fishing, and cultivating.
지금 이 시간이 유일한 휴식 시간이에요.
긴 그물 working, anything else, many many work.
Many many work.
Yeah.
일이 정말 많죠.
이들의 길고도 고단했던 하루는 이렇게 저물어갔습니다.
합법적으로 와 계신 분들인데도
그러니까요.
다음 날 군산 개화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지 시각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외국인 노동자들은 새벽부터 피곤함을 뒤로하고 구슬땀을 흘리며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처한 현실을 좀 더 구체적으로 파악하기 위해 그들을 따로 만나 속 깊은 이야기를 들어본 제작진.
실제로 여기서 어떤 일 해요?
햇대 양식장요. 고기도 잡고요, 멸치도 잡아요, 전어, 주꾸미랑 다 잡아요.
그러면 양식장 하면서 조어 물고기 잡는 친구들도 있어요?
예, 있어요.
음, 계속 일을 다 같이 아.
예, 같이 일해요.
이천십사 년 김 양식장에서 근무하기로 계약하고 동티모르에서 군산 개화도로 들어온 이주 노동자.
음.
하지만 그는 김 양식 외에도 조업을 비롯한 다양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거의 잠을 자지 못한 채 일하는 경우까지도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계약서에 명시된 외의 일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멸치 잡을 때 우리 아홉 시부터요.
네.
몇 시에 다시 돌아와요?
아침 여덟 시, 일곱 시 나면 멸치 삶아요. 한 시, 두 시 또 다시 멸치 잡아요.
그럼 잠은 언제 자요?
한 시, 한 시 반 이렇게요.
잠잘 시간이 안 나오는데요.
두 달을 그렇게 해요, 멸치잡이를?
밤새 바다에서 멸치를 잡고 아침에 들어온 뒤 또다시 바다에 나가기를 반복. 멸치잡이 철에는 하루 두 차례 바다에 나가 일을 한다는 그의 이야기. 그 외에도 해야 할 일들이 많아 무려 일 년 반 넘게 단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계속 일해요. 바람 불 때 바다 나가면 그냥 집에서 창고에서 일해요.
그러면 최근에 언제 쉬었어요?
이천십구 년 설날에.
설날 때 쉬고 하루도 못 쉬었어요?
예, 예.
진짜 심각하네요.
인도네시아에서 온 외국인 노동자들. 일 년 반에서 길게는 이 년 반 정도 일을 해온 이들 역시 휴일을 보장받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음.
저게 가능한가요?
한 달에 며칠 정도 쉬세요?
Tidak ada.
없습니다.
가장 마지막으로 쉰 게 언제인지.
Solal itu dikasih libur satu hari, terus Chuseok satu hari. Banyaklah ibaratnya waktu kerjanya aja di sini kan udah tertera jam enam, jam enam sampai jam tiga kan. Tapi saya kerjanya di sini lebih dari dua belas jam. Kadang saya berangkat jam satu malam sampai jam, jam satu pagi sampai jam tujuh malam. Selama waktu musim dingin, persiapan rumput laut, saya kerjanya berangkatnya waktunya segitu. Pokoknya dua hari itu nggak tidur, kerja terus lari kepiting.
어.
섬 지역의 특성상 고용주의 도움 없이는 마땅한 숙박시설을 마련하기 힘든 이주 노동자들.
쓰러지지 않은 게 오히려 신기할 정도입니다.
이 때문에 고용주가 숙소를 제공하는데 컨테이너나 창고 한쪽에 방을 만들어 놓고 숙소로 사용하는 등 그 환경이 매우 열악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또 곳곳에 곰팡이가 피어있는 등
컨테이너면 여름에 엄청 덥잖아요.
네.
위생상의 문제로 노동자들의 건강마저 우려되는 곳도
곰팡이 봐요.
아하.
있었습니다.
Terus di S L C tertera kita kerja itu di H T yang Sikjang, eh, Kim yang Sikjang. Tapi kalau musim semi kita nangkap kepiting, terus juga tangkap cukumi.
외국인에게도 의무화가 된 건강보험료. 선주가 대납한 줄만 알았다는데 어느 날 독촉장이 날아왔다는 인도네시아 이주 노동자 A씨.
아니, 이거 무슨 말입니까?
왜일까요?
Bulan dipotong gajinya untuk bayar tukang bohong, tapi tidak dibayar sama bos.
Ini saya datang udah di sini udah kerja dua tahun, tapi S L C saya tidak sama seperti bos yang di sini.
근로계약서상의 근무지가 군산시 수송동, 섬이 아닌 육지로 되어 있었습니다.
어.
근로계약서에 적힌 번호로 통화를 시도했지만 번호 역시 잘못된 번호.
어, 이상하네요.
이 밖에도 근무 중 상해를 입었지만 치료조차 받지 못한 이주 노동자.
Saya per kema- kemarin pas itu jatuh dari kapal, terus saya min- minta ngomong langsung ke bos minta pindah, nggak boleh pindah, terus suruh dibawa ke Gunsan, tapi nanti dipotong wejigem gitu, dua juta.
Kita juga nggak pernah nerima gaji. Saya nggak pernah nerima gaji. Saya berapa langsung dikirim ke orang tua saya di Indo. Jadi saya di sini nggak pernah megang uang.
그러면 돈을 어떻게 써요?
가불.
가불로 돈을 받습니다.
심지어 이들 가운데는 육지행 티켓을 구입하기 위해 매표소에 나타나면 매표소 직원이 바로 사업주에게 연락을 취해 데려간다는 것.
야,
저건 심각한 인권 침해죠.
Pihak feri ini langsung telepon ke bos, suruh datang ke tempat tiket, nanti kami langsung diambil pulang lagi, dipekerjakan lagi di sini.
임금 체불은 물론 휴일 보장과 초과 근무에 대한 보상도 받지 못한 채 애초 계약된 업무보다 훨씬 더 다양한 일을 해야만 하는 이주 노동자들. 시대가 변해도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이들의 노동 현장에 이주 노동자들의 인권은 어느 곳에도 없었습니다.
네, 저분들이 합법적으로 입국을 한 거잖아요.
네.
게다가 이 표준 근로계약서를 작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그 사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보신 것처럼 무려 일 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임금을 받지 못한 노동자도 있었고요.
음.
그리고 뭐 아까도 나왔지만 멸치잡이 철에는 하루에 두 번씩 바다에 나가야 되는데 고작 한두 시간 자고 그렇게 한다는 게 뭐 납득이 안 되잖아요.
아휴. 말이 안 되죠.
네.
네.
그런데 이런 실태에 대해서 고용주들은 뭐라고 하는지 이어지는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죠.
도내 섬 가운데서도 가장 많은 이주 노동자들이 근무하는 곳, 군산시 개야도. 이들이 연장, 야간 근로를 하는 것은 불법이 아닐까? 노무사는 이들이 근로기준법 육십삼 조에 따라 근로시간과 휴게, 휴일 적용을 받지 않는 예외 직종에 속한다고 말합니다.
사업주의 의도에 따라서 근로시간을 정할 수 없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업 같은 경우에는 날씨의 영향 이런 것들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런 업종에는 주 사십 시간, 주 오십이 시간 연장 근로의 제한 이런 거를 두는 건 좀 어렵다.
아, 그렇군요.
근로기준법 제육십삼 조에 따라 농림, 축산, 양장, 수산 사업의 경우 근로시간과 휴일에 대한 규정은 적용받지 않는다는 것.
아, 그렇군요.
하지만 고용주들이 이주 노동자들의 임금 통장을 관리하며 정해진 날짜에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은 명백한 위반이라고 말합니다.
임금 지급과 관련돼서는 근로기준법이 네 가지 원칙을 갖고 있거든요. 직접 월급 전액을 쓸 수 있는 화폐로 딱 정해진 날에 근로계약서상에 이백이십육 시간이 당신의 소정근로시간입니다 라고 하면은 거기 연장되는, 그렇게 되어 있다라면 줘야 됩니다. 연장근로수당.
법적 예외 조항이 있더라도 계약서에 근로시간이 명시돼 있다면 반드시 연장수당을 줘야 한다는 것. 또한 정해진 날에 임금을 주지 않는 것은 처벌 대상이라고 말합니다.
수확철에 한꺼번에 준다라고 하면은 정기불 원칙, 전액불 원칙 위반이죠. 근로기준법 사십삼 조 위반이거든요. 그래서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그렇군요.
제작진은 고용주를 찾아가 그들의 입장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들어보죠.
일 년 반 동안이나 임금이 체불된 이유에 대해 합의된 거였다고 답하는 고용주.
실제로 잠정적으로 합의가 했었지. 일 년 반 동안 그런 얘기를 없이 그 사람이 할 얘가 아니잖아.
그 근로계약서 보니까 시간이 이백이십육 시간으로 계약은 하셨더라고요.
몰라, 우리는 그런 건. 그냥 작성했는데 뭐 그, 뭐 계약서 쓸 때 그냥 계약서만 쓰지 가지. 이것을 무슨 날짜로 계산을 한다든가 시간대로 계산한다든가.
아니, 이럴 거면 계약서를 왜 쓰는 거예요?
몰라.
다른 선주분들도 대부분 그러세요?
그렇지.
근로계약서에 작성된 근로시간 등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고용주.
쉬는 날이 거의 없이도 일했다라는 노동자들도 있던데.
바다 일은 항상 그러잖아. 또 바다 일은 육지하고 틀려서 뭐 딱 정해진 시간에 쉴 수가 없는 것이고.
하지만 익산 노동자의 집 관계자는 이주 노동자들의 근무 시간이 너무 많아 이들의 실제 근무 시간을 따졌을 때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는 점을 지적합니다.
이번에도 조사하니까 근무 시간이 평균 삼백칠십칠 시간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시간당 결국엔 오천 얼마씩밖에 못 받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또 다른 고용주들을 만난 제작진. 이주 노동자들의 근무 시간이 긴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거의 쉬는 날 거의 없죠. 바람 부는 날이나 조금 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안 그러면 선 임금, 임금비가 안 나와요.
그렇게 이제 오래 하는 사람 오래 하지.
그렇게 않고는 이 해상 일을 할 수가 없어. 공백이 있으면은 우리는 아무 소득이 없어. 그러니까 더블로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 계약서에 명시된 작업 외에도 여러 작업을 함께 해야만 소득이 발생해 인건비를 줄 수 있다는 것.
이주 노동자들이 섬 밖으로 나갈 때 매표소에서 사업주에게 연락을 한다는 건 사실일까?
아, 도망가는 애들 있으니까 그러지.
아, 연락을 한 번씩 해주세요, 근데?
벌써 우리가 봐도 도망가는 놈하고 놀, 저 잠깐 쉬러 가는 놈하고 틀리잖아.
네.
사업주에게 연락을 한 적이 있다는 매표소 직원.
저걸 왜 저분이 판단해요?
음. 저는 인권 침해인데요.
고용주들도 이주 노동자들이 계약 기간에 도망을 쳐 섬을 빠져나가는 등 애로사항이 있다고 말합니다.
네.
사람이 없어서 힘든지 월급 붙인다고 가잖아. 안 와버려. 그게 진짜 애로사항이 최고 커.
수고했다고 그냥 쉬러 나가서 있는 놈이 도망가 버렸어. 작년 같은 경우도 김가리 워낙 안 나가가지고 이제 인건비도 안 나오니까 꽃게 월급 주려면 또 훨씬 꽃게 잡아야 하고 안 그러면 꽃게 안 잡으면 월급도 못 줘. 이렇게 반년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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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월급 줄 거예요.
외국인 노동자가 없이는 좀처럼 돌아가지 않는 섬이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시의 눈 속에서 인권을 침해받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 실태 파악을 위해 해경과 도내 노동단체와 여러 시민단체, 법률 전문가가 모여 개화도를 찾았습니다. 이주 노동자들과 만나 그들의 고충을 들으며 면담을 이어간 단체들. 이번 면담을 통해 이들의 근무 환경이 조금이라도 더 나은 환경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 선원들을 위해서는 개별적으로 이제 노동부나 또 해경에 진정을 할 계획이고요. 어, 노동부가 이제 특별 그 근로감독을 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촉구하려고 그래요.
노동자들에게 똑같은 피해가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대책이 필요할까?
본인 직접 노동청에 가시는 게 제일 바람직하지만 그러한 상황이 조금 열악하다면 고용노동부 군산지청에 전화를 하셔서 직접 근로감독관에게 이런 연락을 하면 한국말을 못해도 그쪽에서 이렇게 통역을 통해서 어떤 사건을 인지를 할 수 있으니까 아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섬, 군산 개화도. 하지만 그 섬 깊숙한 곳에는 자신들이 누려야 할 최소한의 인권조차 보장받지 못하며 남모르게 눈물을 흘리는 이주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한국을 선택한 이주 노동자들. 이제는 이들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네, 추적 사건 너머 도내 섬 지역에서 일하는 이주 노동자들과 사업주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 익산 노동자의 집 김호철 사무국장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번 군산 개화도 이주 노동자들의 근로 환경에 대해 조사를 할 때 익산 노동자의 집도 동행을 했죠.
네.
예, 맨 처음 관련 내용을 어떻게 알고 관심을 갖게 됐는지 궁금한데요.
어, 개화도는 저희가 약 칠, 팔 년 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방문을 했었는데요.
네.
당시 처음 방문했을 때도 임금체불과 어떤 인권침해 신분증을 사업주가 보관하고 있다든지
어.
음.
등의 인권침해 문제가 있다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그때 정기적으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럼 이번에 방문하셨을 때 이주 노동자들이 가장 목소리를 높여서 피해를 호소하는 부분은 뭐라고 하던가요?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가장 얘기했던 게 휴일에 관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근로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근로계약서 상에 보면 이 친구들의 근로계약서가 휴일이 표시가 되는데 기타로 표시가 되어 있어가지고 뭐 한 달에, 한 달에 하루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뭐 일 년에 하루 쉰다든지 보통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뭐 설날, 추석을 이야기하는데 설날 그나마 일 년에 한 번 설날 정도는 쉬고 추석은 또 한참 바쁜 그 해태양식이라고 하는 김양식 철이어가지고 추석 때는 거의 못 쉬는 경우가 많고요.
음. 그렇죠.
그 휴일에 관한 이야기를 제일 많이 했습니다. 이 친구, 어, 이 이주 노동자들이 일이 힘들다는 이야기는 별로 하질 않았어요.
음.
이게 힘든 일은 자기, 자신들도 감수를 하겠는데 힘든 일을 하는 만큼 그래도 조금 어, 체력적으로,
네.
음.
신체적으로 보충할 수 있는 휴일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가장 크게 했었고요.
네.
보상 문제도 마찬가지겠죠?
예, 그래서 그에 따른 이제 임금 체불 문제가 발생하는데 앞에서 이제 뭐 자료화면에서 나왔지만 임금 체불, 임금이 이제 정기적으로 지급이 되지 않고 있기, 있기 때문에 임금 체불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런 임금 체불이 발생한 사실조차도 본인들이 많은 친구들이 그 급여 통장을 본인들이 갖고 있지가 않고
네.
음.
사업주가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급여가 제대로 들어왔는지
어허.
아, 그렇죠.
안 들어왔는지 아니면 몇 달 만에 한 번 들어와도 그게 얼마가 들어왔는지 제대로 입금이 됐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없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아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떤 이런 문제, 기본적인 문제 제기들을 하기 위해서는 관련 기관들에 나와서 이제 뭐 진정을 한다거나 상담을 하거나 해야 되는데 섬 밖으로 나오는 그 출도 제한 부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밖으로 군산으로 나올 수가 없는 문제들이
음. 네.
그렇군요.
네.
닥치는 거죠.
예.
아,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앞서 보셨던 이런 사업주나 선주분들이 어, 계시는 반면 또 굉장히 또 인격적으로 잘 대해주시고 합법적으로 뭐 임금도 잘 주시는 사업주분들이나 선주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뭐 계시죠, 실제로도.
네.
예. 근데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희는 어떤 노동자 입장에서 문제점들을 들어봤다면 사업주분들의 문제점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당연히 문제 제기를 하는 이주 노동자들이 있는 반면에 만족을 하고 사업주와 관계도 좋고 잘 지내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도 있는데요.
음. 예.
다만 특성이 이쪽 어업, 특히 개화도 쪽, 이쪽 전라북도 지역의 어업의 특성상 해태 양식, 김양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네.
근데 이 김양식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시기적인 부분, 보통 조업 시기가 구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그리고 이제 수확을 하고 그 다음 뭐 준비, 다음에 준비하는, 그래서 보통 업무 근무 기간이 해태 양식 관련해서는 근무 기간이 보통 구월 달부터 이듬해 사월까지 반년 조금 넘는 기간들이
음.
네, 네.
되는데, 그 외의 기간 동안에 어, 다른 그 김양식이 아닌 다른 일을 해서 일을 시-, 이주 노동자들에게 일을 시키고 조업을 해야만 그 이주 노동자들을 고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현실적인 문제라고 할까요?
네.
아니면 어업의 특성에 따른 문제라고 할까요?
특성에 따른 문제.
예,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화면 보니까요, 그 근로계약서를 아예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사업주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좀 교육도 잘 이루어지고 하면 어, 원활하게 좀 노동자와의 어떤 권리도 잘 존중해 주면서 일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분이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네, 어, 어업 관련해서는 이제 고용허가제를 통해서 사업주분들이 고용센터에 외국인 노, 어, 노동자를 고용을 이제 신청을 할 때, 고용허가를 받을 때, 어, 수협을 통해서 뭐 사업주 이 러닝 교육이라는 게 있긴 한데, 그게 이제 아시다시피 온라인 교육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게 네네.
예. 인터넷으로 하는 거군요. 예.
그리고 의무 교육이 아닌, 어, 추가 교육처럼 그거를 이수하게 되면 사업주에게 외국인을 고용하는 데 있어서 가산점이 주어지게 되는 좀 그런 것이 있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조금 교육이, 교육의 실효성인 부분이 많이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그 노동단체에서는 지금 이주 노동자들에게 적용되고 있는 고용허가제 대신에 노동허가제를 도입하자고 주장하는데요. 이건 무슨 이야기인가요?
제조업 분야는 고용허가제가 그래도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특별히 제조업보다도 더 열악한 농축산업, 어업 관련해가지고는 아무래도 그 업종이 조금 시기적인 부분하고 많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어, 그러한 시기성을 사업주분들이나 노동자들이나 다 보완하기 위해서 조금 노동허가제를 도입을 하면
네. 네.
음.
어, 사업주 입장에서도 조금 그 업종 관련 업종 시기가 아닐 때는 외국인을 고용하지 않고 있다가 필요할 때 고용할 수 있는 조금 상호 외국인 이주 노동자들이나 사업주나 서로 보완할 수 있는 조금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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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이주 노동자들에 대한 문제, 사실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잖아요. 뭐 계속해서 고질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문제들인데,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대책이 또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이주 노동자들이 섬에 있는 이주 노동자 같은 경우는 밖으로 나오기가 힘드니까 저희들이 직접 찾아가서 방문 상담을 하는 것들을 조금 강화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그런 인권 침해 사례들이 조금 조금씩 개선될 수 있게 어, 어떻게 보면 예전에 칠, 팔 년 전에는 정말 신분증 문제였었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그 부분은 조금 개선이 됐고 대신에 좀 다른 문제들이 또 계속 드러나고 있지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언론이나 사회적으로 이렇게 좀 이야기가 되면 그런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좀 그렇게 어, 조금씩 개선을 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주 노동자들의 이슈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예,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 그 사람이 외국인일지라도 정말 인권과 노동권이 존중받는 그런 사회가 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신 익산 노동자의 김호철 사무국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